솔직히 계급이 엄청 낮은 사람들, 엄청 낮다고 표현하기는 애매하지만 어쨌든 실버 노바 구간 사람들은 피드백을 해주기가 애매한 게 자기의 몸 하나 가누는 것조차도 어려운 사람들이라 솔직히 피드백 한다고 하면은 삼십 라운드 내내 혼줄이 나야 돼. 내내 뺨을 맞아야 되는데 이건 왜 이렇게 했어 짝, 이건 왜 이렇게 했어 짝, 이걸 매번 매 순간 맞아야 돼. 한 오 초에 한 번씩은 맞아야 될 텐데 일단 첫 번째로 브레이킹을 모르는 것 같은데, 일단 근데 왜 게임 별로 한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이 팁 좀 알려주세요라는 개소리를 지껄일 때 내가 무조건 게임 많이 하세요를 하냐면은 종따기님처럼 자기 몸조차 못 가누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거든. 종따기님이 못해서가 아니라 게임을 별로 안 한 사람들은 자기 몸 못 가누는 것부터가 다반사야. 왜냐면은 왜 게임을 많이 안 했을 때 그런 일이 벌어지냐면, 게임을 많이 한 사람들은 이렇게 브레이킹 하면서 브레이킹 하면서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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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킹 하면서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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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그냥 내가 숨 쉬듯이 되는 사람들인데, 게임을 별로 안 한 사람들은 저기에 있는 적 하나 보고서는 저거 잡겠다고 쏘면은 이 클릭하고 눈이 에임 쳐다보는 거에 온 신경이 가니까 왼손으로 더블유에이에스디 누를 생각을 못 하는 거야. 내가 이거를 하려면 내가 쏘는 이 행위가 끝나야 내가 이걸 할 생각을 해. 그러고서는 오른손은 이렇게 움직여주고 이런 행동을 동시에 못 하는 거야, 게임을 많이 안 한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게 익숙해질 때까지 게임을 하라는 얘긴데 맵도 익숙해지고. 그래서 지금 종따기님한테 내가 브레이킹을 설명해 주고 싶어도 이 사람이 이거를 신경 쓰느라고 총을 못 맞추다가 보면 완전 혼란이 와가지고 또 무슨 샷 연습한다고 샷에 매달리고 이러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브레이킹이라는 게 뭐냐면은 관성 같은 게 있어. 관성 같은 게. 얘가 뛰어가다가 내가 W 누르면서 뛰어가다가 W를 그냥 떼기만 했을 때는 얘의 속도값이 바로 영이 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D를 누르고 오른쪽으로 뛰고 있다가 D를 떼버리면은 속도값이 바로 영이 되는 게 아니라 지금 눈에서도 살짝 보이는데 바로 브레이킹이 아니라 슥 멈추는 느낌으로 간단 말이야. 근데 그러다 그러게 되면은 이렇게 돼. 나는 여길 조준하고 있었는데 총알이 여기 박히잖아. 떼면서 쏘면, 떼면서 쏴버리면 튀어 총알이. 백 번 쏘면 백 번 다 튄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상당히 다, 다수의 총알이 튀어. 지금도 아래로 박히고. 근데 종따기님처럼 쏘면은, 그러니까 그래도 잡을 수는 있는데요가 왜냐면은 결국 뗀 상태에서 결국은 속도값이 영이 되는 순간이 오니까 그때는 내가 조준한 대로 총알이 어느 정도 나갈 거야. 스프레이 패턴은 있겠지만. 그러니까 대부분 브레이킹을 한다는 게 뭐냐면은 D를 떼는 순간에 A를 잠깐 누르는 거야. 그래서 속도값을 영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진짜 영 점 영영영일 초라도 A 값이 입력되는 순간 속도는 영이 돼. 내 움직임 속도는. D를 누르고 오른쪽으로 가다가 내가 멈추고 싶은 타이밍에 A를 누르면은 이렇게 딱 끊어지게 멈춘단 말이야. 그러자마자 쏘면은 총알이 원하는 자리에 꽂혀. 아까 전에 브레이킹을 안 하고 쏘면은 이렇게 튕기는데 총알이 튀어버리는데 이렇게 브레이킹을 하고 쏘면은 초탄이 초탄이 상당히 높은 확률로 내가 원하는 자리에 들어간다 이거지. 더더군다나 그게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 차이는 크게 나타나겠지. 일 밀리미터만 비껴나가도 이게 몇백 미터가 되면은 커지는 것처럼. 그래서 브레이킹이라는 걸 모든 선수, 모든 사람들이 다 해. 그러니까 설령 이렇게 뛰어가다가 이러다가 갑자기 사람 만나면 순간 S를 누르고 멈춰서 쏘는 거야. 이렇게 가다가 S 누르고 멈춰서 쏘고, 이렇게 가다가 A 눌러서 멈춰서 쏘고, D 눌러서 멈춰서 쏘고, A 눌러서 멈춰서 쏘고, A 눌러서 멈춰서 쏘고, 심지어 대각선으로 가고 있으면 더블유에이를 누르고 가고 있으면은 에스디를 누르면서 멈추고 쏘고. 근데 그런 키 두 개 이상 눌러가지고 브레이킹하는 게 어려우면은 더블유에이를 눌러서 대각선으로 가다가도 잠깐, 진짜 잠깐이라도 되니까 W를 떼고 A를 누르는 상황을 만드는 거야, 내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다가도 A만 눌러서 가다가 D 눌러서 브레이킹 걸고 쏘고. 그러니까 이게 일단 브레이킹이고, 게임을 또 많이 해라 가 왜냐면 아까 전에 보면은 일 대 삼 상황에서 ladder room에서 혼자 있다가 B short 지나가는 애 잡고서는 여기로 내려왔잖아. 근데 내려왔을 때 보면 에임을 이러고 가고 있어. 정확하게 여기 이렇게 하고 가고 있었는데 게임을 왜 많이 해야 되냐. 이 상황에서 어디에 올까를 예측해야 되잖아. 근데 당연히 예측은 힘들어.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올 수 있는 게 underpass, window, 커넥터, B숏이라고 쳐봐. 근데 그 중에 하나 내 판단하에 제일 먼저 올 것 같은 애를 째면서 가야 돼. 근데 이거는 가능성의 문, 확률의 문제이고 게임을 얼마나 많이 했냐에 따라서 이거의 확률의 여부를 본인이 판단할 수 있는 거니까 이거의 정답은 없는데, 정답은 없지만 어쨌든 만약에 내가 윈도우를 짤 거야, 내 판단하에. 그럼 윈도우에서 나타났을 때, 나타나자마자 내가 첫 발을 꽂았을 때 이게 머리여야 돼. 그럼 그 헤드라인을 익혀야 된다는 거야. 근데 똑같이 윈도우를 째고 있어도 여기에서 째는 거랑 여기에서 째는 거랑 저 뒤에서 째는 거랑 B숏에서 째는 거랑 다 내가 서 있는 높이가 다르니까 상대 헤드라인도 다를 거 아니야. 내가 조준해야 될 헤드라인. 그런 게 다 감으로 익어야 된단 말이야. 게임을 많이 하면서 여기에서 내가 이렇게 갈 때도 만약에 커넥터 오른쪽 박스에 사람이 있을 거를 생각해서 이러고 가는 것처럼, 왜 사람들이 벽 보고 가던가 이렇게 미리 있지도 않는 데를 쳐다보면서 가냐는 거는 이렇게 나가자마자 얘 머리를 쏘고 싶은 생각에 얘 머리를 조준하고 간다는 생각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게임을 무조건 많이 하라고 하는 거야. 이 새끼는 무슨 물어보면은 게임 많이 해라 소리밖에 못하네. 그게 어쩔 수 없어. 게임을 많이 해야 뭘 알려줬을 때 들어먹을 거 아니야. 이해도 못할 사람한테는 팁을 안 알려준다 이거지. 말해줘봤자 그게 팁인지를 몰라. 그러니까 에임은 항상 갑자기 출현할지도 모르는 상대방의 헤드라인에 맞춰가지고 다니라는 거야. 지금 여기도 이렇게 째고 있는데 지금 요 높이는 저기 저기 씨포 사이트 박스에 있는 애의 헤드라인인 거고, 만약에 정글이나 stair에서 튀어나올 걸 감안한다면 헤드라인이 조금 더 높아야겠지. 근데 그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이렇게 째라 이거는 아니, 뭐 그거는 개인의 취향인데 반응해서 헤드를 맞출 것이냐 뭐 그건 개인의 취향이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헤드라인은 맞춘 채로 다녀야 돼. 이렇게 어디에서 나타나든 어디에서 나타나든 머리가 맞게끔.
이렇게 계속 두고 다녀야 돼. 나타나면 머리에 맞을 수 있게끔. 여기를 이렇게 피킹하고 나갈 때 여기에서 엠소 쏘는 거에 죽었잖아. 그거는 항상 머릿속에 가능성이 있어야 돼. 이게 반응 속도가 빠른 사람들의 플레이를 만약에 다른 다른 개인, 개인 방송이나 그런 사람들이 반응 속도가 빠른 게 진짜 꿈에도 모르고 까마득하게 몰랐는데 갑자기 반응해가지고 잡는 게 아니라 얘는 여기를 쳐다보고 있는 이 순간에도 여기랑 여기에 나올 가능성을 생각하면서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가 있는 거지. 윈, 내가 여기를 째지만 우리 편이 만약에 내가 윈도우 봐줄게 이러는 게 아니라 자기가 혼자 간다는 과정 하라고 하면은 지금 윈도우를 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여기를 피크하는 거에 대한 리스크도 내가 감당해야 돼. 그러면은 나는 내가 여기를 째고 있지만 윈도우에서 나올 수도 있다? 염두해 두고 가면은 반응 속도가 다른 거야. 이거를 진짜 꿈속에 꿈속에 꿈속에서도 상상한 적이 없는데 나타나면은 그냥 깜짝 놀라고 뒤지는 거고, 배틀그라운드에서도 배그할 때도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라거나 아니면 뒤에서 갑자기 쐈는데도 놀라지 않는 거는 내가 뒤에서 나타날 것까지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아, 예상 범주 안에 있는 상황이다. 이기 때문에 깜짝 놀라지 않는 거야. 깜짝 놀라는 거는 귀신 같은 게 갑자기 튀어나왔을 때 놀라는 건데 공포영화 볼 때도 예측하고 있으면 안 놀랍잖아. 귀신이 튀어나와도 예측하고 있으면 아, 비용신 나올 줄 알았다. 지금 나왔네. 이 생각을 하지. 어디를 어떻게 가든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돼. 근데 이것도 왜 게임을 많이 해라 라고 하냐면 게임 많이 안 해본 애들은 여기에서 내가 이러고 있을 때 얘가 나올 거라는 상상을 못해. 게임을 많이 하고 많이 당해본 애들만이 아, 내가 여기 나갈 때 여기서 튀어나오더라. 아니면 아까 전에 이렇게 갔는데 내가 under palace를 체크 안 한 것 때문에 under palace에서 튀어나온 거에 죽었잖아. 그렇다면 under palace가 있을 거라는 가능성 여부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 가능성을 염두에 둬라랑 상충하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 어디를 가든 자기만의 자기만의 피킹 자리가 순서가 있어야 돼. 우선순위가. 여기에서 나갈 때 stair 째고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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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고 한 다음에 저기 짠 다음에 under palace를 본다, 뭐 이런 순서가 순서가 있어서 거기에 입각해가지고 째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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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본인의 안전이 조금 더 확보가 된다고 할 수가 있지. 이 모든 게 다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가능성을 하나씩 지워 나가는 거지. 내가 위험해질 가능성을. 여기에서 나갈 때는 난 백 퍼센트 위험한 사람이었는데 여기를 없앰으로써 십 퍼센트 깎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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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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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A 사이트 클리어네. 나는 안전해. 십 호 설치할 때도 그냥 여기 설치하는 소리 듣자마자 씨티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계속 봐주던가 아니면 페이크 한번 하고서는 여기를 한번 쳐다보던가 그러면은 여기에서 튀어나오든 여기에서 나오든 나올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 근데 솔직히 지금 내가 설명하는 모든 것들을 종따기님이 소화할 거라고는 절대 생각 안 하는데 그냥 이런 게 있었지라는 거를 계속 기억하고 있으면은 나중에 계급이 조금 올라가고 이 말을 이해할 수 있게 됐을 때 그때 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 이 말이. 게임을 많이 해야 된다 삼 편. 아이템에 대한 이해도가 없어요. 그 아이템에 대한 이해도가 없다가 왜냐면은 아까 전에 커넥터에 불 던졌잖아. 그럼 이 던지는 걸로 인해서 올 수 있는 효과가 뭔지를 알아야 돼. 근데 아까 전에 처음에 그냥 던졌을 때도 있고 그 다음에는 잘못 던져가지고 여기 튀긴 다음에 이렇게 바닥에 떨어진 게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때 이러고서는 B숏을 달렸는데 이게 스모크였으면은 모르겠는데 이 화염병, 아마 본인은 이 화염병을 던졌기 때문에 연기 때문에 못 보던 아니면은 불이 있기 때문에 무서워서 여길 못 들어올 거야 라는 생각에 그냥 뛰었을지 모르겠는데 화염병 여기에 백날 첫날 터져 있어봤자 여기에서 B숏 가는 거 보는데 아무런 장애가 없어요. 그러니까 화염병에 대한 이해도가 없는 거야. 여기에 터졌을 때 시선 처리가 어떻게 된다, 아니면 화염병이 어디까지 터져서 이들의 움직임을 막을 수 있다, 이런 이해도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안 보고 가는 거야. 만약에 본인이 뭐 이런 데 있을지 모르는 이런 데 이런 데나 아니면 이런 데 있을지 모르는 씨티를 밀어내기 위해서 던진 화염병이었다라면은, 그러면은 던져가지고 만약에 뒤로 밀어냈어. 밀어냈으면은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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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가에서 짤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보고서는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냅다 뛰었잖아. 그럼 이 아이템에 대한 이해도가 없다는 거예요. 맵에 대한 이해도가 없거나. 스모크로 시야를 가려놨다면, 근데 스모크도 스모크도 이 바닥에 터지느냐 어디에 터지느냐에 따라서 씨티가 얼마든지 볼 수 있어. 이렇게 볼 수 있고 B숏도 오히려 자기 모습을 감추고서는 테러리스트를 더 유리하게 짤 수 있는 포지션이 될 수도 있지. 자칫하면 이 스모크는. 그러니까 완벽하게 커넥터를 가리려면, 아 그러면은 요중, 요 중간에 떨어지거나 바닥에 떨어지면은 저게 시야를 못 가리는구나. 적어도 이 정도에는 떨어져야 우리들의 움직임을 완벽하게 가릴 수가 있겠구나. 게임하면서 이런 거를 익혀 나가는 거지. 근데 엄밀히 따지면 이것도 이렇게 올라가서 볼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템을 이해를 해야 돼. 이 아이템이 바, 이 아이템이 저기 떨어졌을 때, 그러니까 게임을 많이 해본 사람은 설령 여기에 처음 던져봐도 저 위치에서 저 지형에서 저 아이템이 터졌을 때 상대에게 미칠 수 있는 영향, 우리한테 미쳐질 영향을 대충 아니까 까면은 대충 이해를 해요. 근데 게임을 많이 안 해본 사람은 던져놓고도 모르는 거야. 아이템에 대한 이해도도 없고 맵에 대한 이해도가 없으니까 저기에다 스모크를 까는 거고. 아 차라리 여기 터졌으면 모르겠다. 근데 던져가지고 여기에 터뜨렸잖아. 이게 씨티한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하나도 모르잖아요. 아무런 영향도 못 준다라는 거. 그러니까 아까 전에 만약에 씨포 설치하는 애를 보호해주고 싶었다라면은 여기에다 던질 게 아니라 하다못해 윈도우한테 맞는 게 걱정되면, 맞는 거 배제한다면은 이렇게 해서 윈도우를 가려버렸어야지. 못 나오게. 아니면은 얘네를, 얘네를 못 나오게 하던가. 아 잘못 던졌다. 마켓 입구가 못 나오게 던져놓던가. 왜냐면은 이렇게 된 순간 씨티가 아무리 용기 내서 나와도 이렇게 나오는 거, 나오고선 나오는 과정까지가 리스크라서 절대 못 나와요. 나오면은 미친놈이야. 아니면은 flashbang 백업을 받으면서 테러리스트 눈멀게 하고 나오던가. 이렇게 하면은 백 번 싸워도 백 번 테러가 이겨.
이렇게 뚫고 나오는 애가 있으면 그 머릿속에 남겨놨으면 싶은 건 테러리스트가 씨포 설치하는 순간이랑 씨포 설치 직후 씨포를 지키기 위한 자리를 잡으러 가는 그 타이밍이 테러리스트는 위기예요. 제일 위기. 씨티가 retake 할 수 있는 첫 번째 기회가 그거고, 씨티가 만약에 마켓을 다 왔어. 마켓을 다 왔는데 여기에 smoke가 있어. B숏 하나 마켓 둘 이렇게 왔어. 그러면은 지금 얘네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는 여기 이렇게 째고 있다가 씨포가 만약에 설치되잖아? 설치되면은 설치하고서는 벤치나 밴으로 올라가는 걔네들 잡으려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게 최선이야, 씨티 입장에서는. 아니면 아이템 세, 아이템 setup을 하던가 자기네들이 하는 아이템. 근데 아이템이 없다라는 가정하에서는 씨포 설치 이후에 동선을 잡는 테러리스트 끊고 숫자 하나 자르고선 가자. 이게 걔네들이 원하는 첫 번째 그림이거든요. 프로 애들의 아이템 따라하는 것도 학습이 되죠. 처음에는 이유도 모르고 따라하다가 하면 하면 할수록 아 이게 어떤 효과를 발휘하고, 프로가 맨 처, 라운드 시작하면 바로바로 까길래 깠었는데 아 이거 나중에도 쓸 수 있겠다, 라운드 종반에도 쓸 수 있겠다, 라운드가 얼마나 진행됐을 때 이거를 쓰면 어떤 fake 효과를 줄 수 있겠다, 그런 게 점점점 늘어나죠. 근데 이런 분들한테는 아직 map reading까지는 얘기할 것도 없어요. 그냥 map에 대한 이해도. 내가 말하는 map reading은 레이더를 보라는 건데 레이더 보기 힘들어요. 지금 내 aim이 바라보고 있는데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하는 것도 바쁜 사람들이라. 그래서 아이템은 진짜 던진다고 다가 아니라 내가 아이템을 이 아이템을 샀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에 이 아이템을 활용해라고 활용해야 해 라는 생각에 아이템을 던지는 거는 안 까느니만 못할 수도 있어요. 적재적소에 떨어지는 아이템이 아니면은. 근데 이 아이템이 정말 nice 타이밍에 떨어진 아이템일지 아닐지는 하면서 익히는 게 더 중요할 거고, 일단은 까야 돼요. 맞게. 그러니까 nice 타이밍은 생각하지 마. 그냥 맞게 깔 생각을 하세요. 근데 까다 보면은 어? 지금 까는 건 의미가 없네? 어? 지금 까니까 큰 효과를 발휘하네. 이거는 자기가 게임하면서 점점 알아나갈 거예요. 그거는. 지금 제가 설명한 게 breaking, aim을 두고 다녀야 할 곳, 그리고 어디를 peek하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서는 다녀라. 내가 설령 이렇게 보고 있는 동안에 진짜 생각 없이 이러고 보고 있어봐. 그러면은 마켓에서 나 보이고 여기에서 밀고 들어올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런 각 map에 대한 이해도라는 게 이런 것도 돼. 내가 이렇게 있을 때 빈각이 어딘지, 그러니까 빈각이 어딘지 뿐만 아니라 내가 이렇게 하면은 마켓한테 보이는구나. 오케이, 이 자리는 잡으면 안 되겠다. B숏 보고 싶으면은 아예 저 벤치 가서 보던가 아니면은 뭐 건물 안에서 보는 게 제일 안전하겠구나. 내 경험에 따라서 이런 각을 생각해 봐야겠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게임만 많이 한다고 늘어나는 게 아니야, 이해도가. 생각하고 깨닫는 게 있으면서 게임해야 돼. 근데 방금 전 데모에서 보고 느낀 거는 자기가 먼저 가주는 경우가 없어요. 무조건 팀을, 팀을 먼저 보내. baiting하고서는 팀 던져가지고 게임하는데, 팀을 던질 거면은 그 플레이 자체가 나쁘다라고는 평, 표현 안 해요. 솔큐 하니까 커뮤니케이션도 잘 안 될 거고. 그러면은 아까 전에도 palace에 이러, 이러고서는 기다리고 있고 팀이 먼저 나갈 때까지 기다렸단 말이야. 절대 먼저 안 나가고 램프에서도 똑같아. 근데 팀원을 던질 거면 던진 걸 활용해서 잡아요. 던져가지고 얘가 여기 있는 거 싸, 여기 있는 거랑 싸우다가 죽었단 말이야. 여기에 서 있으면서 여기에 있는 거 사운드를 들었어. 그럼 같이 나가서 얘 죽기 전에 나가서 잡아주던가. 왜냐면은 씨티의 에임은 얘한테 가 있으니까. 나가서 잡아주던가 아니면 얘가 죽은 직후에 바로 나가가지고 잡아주던가. 물론 이거는 진짜 극단적으로 방금 상황만 예로 든 거야. 왜냐면은 palace에서 나가는 거는 stair에서 째고 있다라는 가능성도 있고 되게 많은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쉽게 나갈 수 없는 포지션이긴 한데 이거는 그냥 palace에서의 예를 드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램프에서 친구 나가기만을 계속 기다렸어. 그러는 동안 여기 봐주는 플레이가 있었던 것 같긴 한데 그런 거는 나쁘지 않아. 얘가 막 여기 쳐다보면서 나가는 동안 뒤에서 여기 쳐다봐주는 거, 그런 사선 처리는 진짜 좋은 플레이인데 얘가 나갔어. 카운터 테러리스트가 여기 있었어. 얘 잡았어. 그러면 어? 내 친구 죽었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럴 게 아니라 얘가 싸움과 동시에 위치를 파악하면 바로 나가서 잡아줘야 돼요. 트레이드 킬이 나던가 우리 편이 죽기 전에 잡아주던가. 이런 식의, 그러니까 아까 그 데모, 아까 그 데모에서 보여준 것 같이 팀원을 보내는 식의 플레이를 많이 하시는 분이라면 팀원 보냈으면 팀원을 활용하세요. 아, 이 새끼 가서 죽네. 저 새끼도 죽었네. 얘도 죽었네. 얘도 죽었네. 하다가 아, 우리 팀 개구려. 사 대 일이야. 막 또 사 대 일이야? 또 나 혼자야? 이렇게, 이렇게 자기가 자기 스스로 만들지 말고 팀원이 가면은 그 팀원을 활용해서 내가 여기에서 나가기 전에 내가 당하기 전까지는 혹은 상대방이 나를 죽여버리기 전까지는 상대방의 위치를 모르잖아요. 내가 이렇게 째면서 나가야 되잖아. 그게 위험 부담이 싫으면 싫으니까 팀을 보내는 거잖아. 그럴 거면은 얘를 활용하란 말이야. 얘를 통해서 알아놓고서는. 팀플레이 게임이니까 팀플레이 하는 거 중요한데 이제 샛별 올라가신 분한테 팀플레이를 해라라고는 말하고 싶지 않고 지금 일단 일단 내가 만, 내가 나에게 만족할 수 있는 게임을 하세요. 많이 하면서 저도 되니까 이 맵에 대해서 이해, 이해를 할 생각을 할, 하고 아니면은 이번 라운드 십육 대 영으로 졌어. 그 열여섯 개의 라운드 내내, 그 라운드 내내 아이템 하나 제대로 못 가던 사람이 여기에서 스모크 던져가지고 윈도우에 골인 시키는 거를 완벽하게 나는 익혔어. 나도 이거 아직 패치되고 잘 모르거든요. 이렇게 가리는 거? 근데 이거 아마 씨티 쪽에서 보일 수도 있어. 보이지? 이러면은 씨티한테 유리한 스모크야. 오히려 one-way smoke가 되는 거지. 테러한테도 잘 안 보이고. 그러니까 그런 하나라도, 단 하나라도 배움이 있으면은 배움이 있는 게임이면 돼요. 지금 내가 설명한 것들을 아까 뭐 에임을 어디에 두고 다녀라 이런 거, 에임 어디에 두고 다니는 거는 솔직히 당장 한다면 할 수 있지. 내가 설명해 준 것들의 대부분이 지금 당장은 본인이 게임하면서 생각한다거나 떠올리고 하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뭐 하나라도 배우고서는 게임 이번 판에 내가 얻어가는 게 있어야 돼라는 마음으로 하면은 성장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 몇 천 시간 했는데 에이케이에 머물러 있거나 아니면은 그 이하로 머물러 있거나 이런 거는 진짜 그 본인의 문제예요. 이 게임이 존망 게임이다 막 이런 게 아니라 진짜 그 본인의 문제야. 게임이 리얼 존망 게임이면 솔큐로 글엘 찍는 사람들이 없어야 돼. 피드백은 여기까지.